오늘은 우리 릴리찡이 중성화를 하러 가는 날.
릴리가 중성화를 한다.
<laughs> 아, 슬퍼 진짜. 중성화 해도 해도 진짜 적응이 안 돼. 할 때마다 떨린다고.
평택 충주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평택 충주.
코로나 시국에 다 놀러 가는지 차가 막힙니다. 우리는 병원 가는 건데.
오이뱌.
예전에 루나 중성화했을 때 중성화하면서 심정지 3번이나 됐던 거 알아?
어.
어느 날 얘가 뭘 막 핥아 해서 막 봤더니 거기 생식기 쪽으로 고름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거기 바닥에 이렇게 흘러 있는 거야. 너무 놀래가지고 얘를 이제 데리고 병원을 갔어. 근데 그때는 내가 중성화가 처음이라서 몰랐지. 당장 나는 얘가 급해서 해야 되는 줄 알았어. 병원을 알아보고 호흡마취가 있는지 주사마취가 있는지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당장 수술 안 하면 죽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한 거야. 근데 좀 실수했던 게 컨디션 되게 좋았거든. 하루라도 좀 알아보고 다른 데 잘 하는 데 가서 했었어야 됐는데 그냥 그 병원에서 해버린 거야. 근데 거기가 호흡 마취가 아니라 주사 마취 하는 곳이었던 거야. 이게 주사약이 케타민이라는 약이래. 근데 그 케타민에 얘가 쇼크 반응이 있었던 거야. 그게 되게 희박한 확률로 그런 애들이 있을 수 있대. 어쨌든 마취 약 들어가면 툭 풀리잖아. 그래서 거기서 못 기다리겠는 거야. 차에 가서 기다리는데 전화가 온 거야. 빨리 와봐라. 급하니까. 얼른 갔어. 하는 말이 수술을 하면서 심정지가 3번이 됐었고 지금 마취가 안 깨고 있다. 진짜 막 하늘이 막 노래지는 거야 진짜. 일단 뭐 마취가 깨야 되니까 마취 깨게 하려고 진짜 별의별 소리 다 하고 오열하고 울고 불고 막 난리 났었지. 수의사랑 간호사랑 나랑 별짓 별짓 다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깼어. 그날 이렇게 데리고 있는데 난 아무리 봐도 얘가 이상한 거야. 소변을 보면 소변 색깔이 막 거의 막 오렌지색이야. 너무 막 샛노래. 막 거의 황토색에 가까울 정도로 완전 너무 주황색인 거야. 그것도 이상하고 너무 헥헥대. 근데 그 헥헥대는 정도가 좀 심해. 그래서 내가 덥나? 이래갖고 막 에어컨을 틀어줬는데도 너무 막 얘가 헥헥대고 그래가지고 병원에 전화를 해가지고 얘기를 했더니 뭐 수술하면 그럴 수 있다. 근데 나는 아무리 이상한 거야. 다음날 다른 병원을 갔어. 이제 2차 병원을 이제 가가지고 얘 검사 다시 해달라고 피 검사부터 시작해서 초음파 다시 다 해달라고 했는데 아니나 달라 간 수치가 측정이 안 된대. 너무 높아서 그 기계로 측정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높게 나오고 황달 벌써 와가지고 그 소변색 탁했던 게 황달이 와서 그런 거였고 어쨌든 병원에서 입원을 하래. 입원이 능사가 아니거든.
간 수치는 스트레스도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는데 얘는 분리불안이 심하단 말이야. 분리불안 심한 애를 그렇게 거기 병원에서 재우고 이러면 나는 더 안 좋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진짜 아침 일찍 데려가서 얘 하루 종일 수액 맞고 난 병원에서 하루 종일 기다리는 거야. 그러고서는 밤에 데려와서 데리고 집에 와서 자고 아침 일찍 또 나가서 수액 하루 종일 맞고 매일매일 혈검하고 그때 4, 5일 정도 했을 거야. 그렇게 하고 나니까 한 5일째 되는 날 딱 갔는데 그날은 느낌이 되게 좋았어. <laughs> 그날의 온도, 습도 되게 좋았어. 그래서 얘 오늘은 수액 맞기 전에 혈검 먼저 합시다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게 정말 자기 개는 자기 주인이 잘 자란다는 말이 맞아. 수치가 거의 잡힌 거야, 정상 범위로. 그래서 그날은 수액 안 맞고 이제 루나가 제일 좋아하는 거의 충대 잔디밭 가가지고 <laughs> 하루 종일 뛰어놀다가 왔지. 근데 아, 진짜 그때 생각하면 너무 끔찍한 거야. 그 다음에도 이제 애들 이제 줄줄이 다 중성화를 했잖아. 근데 수컷은 괜찮아. 수컷은 수술 시간도 너무 짧고 더 호흡 마취 하는 게 오히려 더 부담일 수 있다. 주사 마취 해도 된다 이래갖고 에디는 주사 마취 했는데 괜찮았어. 암컷들은 무조건 호흡 마취. 그때 깨달았어. 이게 수술은 진짜 아무 데서나 하면 안 되는구나를 깨달았어. 동물병원이 친절한 것도 중요하지. 그렇지만 실력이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그냥 수술 잘하는 병원. 수술 잘하는데 또 되게 조금 째거든. 그러면 회복도 좀 빨라. 릴리 요번에 중성화한 것도 그 선생님이 손도 되게 빠르시고 수술 엄청 빨리 끝나. 그래서 여태 우리 애들 했던 거 다 진짜 너무 잘 됐었고 회복도 다 너무 빠르고 잘 찾아가야 돼 진짜 어쨌든 병원을. 오이비야! 오이비야! 오이비야 이리 와! 옳지! <laughs> 릴리 어딨어요?
랄랄랄라.
리징아, 오, 수술 다 했어.
가자.
리징아 가자 이제. 가자. 옳지. 가자 엄마랑 가자. 징아, 오.
아, 얘 털이
지금 털갈이 중이라서.
장난 아니야.
에이, 그래도 넌 잘할 줄 알았어.
장난이 아니야.
털갈이. 아.
응. 다 빠지나 봐, 이거 봐. 털 하나도 안 남겠어.
<laughs> 근데 이게 지금 다 빼고 온 거예요.
털 하나도 안 남겠어.
한 번 진짜 다 진짜 털 다 삐고 온 건데, 와, 릴리 놀랬어 이거 봐.
응. 어이구. 그래도 얌전히 잘 있어요.
네, 착해요. 에이, 속상해라.
잘 먹는다. 아구 잘 먹네. 아구 잘 먹어. 어구 이뻐, 어구 이뻐. 덥다? 배고팠어? 지금 배 많이 고파.